1번 옳은 것을 모두 찾으세요. 두 급수가 수렴하면 limit an 더하기 bn이 제로다. 네, 시수리빵에 의해서 네, 맞습니다. 2번 급수가 수렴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an분의 1이 네, 빵이죠. 그러므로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an 값은 네, 빵이 아니므로 리빵아 시발에 의해서 발산한다가 맞습니다. 두 등비급수가 수렴하면 떨어뜨려서 곱하면 된다. 네, 시그마는 곱하기가 없습니다. 다음 네, 4번을 보니까 r이 1일 때라고 했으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네, ar의 n-1제곱은 네, a여서 a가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리빵아 시발에 의해서 수렴한다가 틀렸습니다. 2번 수렴 발산을 조사하세요 이랬네요. 첫 번째 거는 네, 1 마이너 네, 공비분의 초항이 딱 되니까 네, 2분의 3분의 1이 되겠네요. 그래서 3분의 2로 수렴하고 2번은 네, 리빵아 시발에 의해서 발산, 3번도 발산 이렇게 되겠습니다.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을 먼저 보시면 네, n 곱하기 an을 보시면 n 곱하기 an은 분모에서 루트 n의 제곱이 나오면 n이 되고 네, 루트 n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n분의 1이 되겠죠. 그러면 요 값은 지워지겠고 시그마 n이 1서부터 무한대까지 루트 n 더하기 1 플러스 루트 n분의 1이니까 이 값은 무한대로 발산합니다. 니은을 보시면 네, n 곱하기 an을 보시면 요 값이 3n 더하기 1분의 n이 돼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3n 더하기 1분의 n 요 값은 3분의 1이 돼서 0이 되질 않죠. 그래서 리빵아 시발에 의해서 요것도 네, 발산합니다. 디귿을 보시면 n, an을 보시면 n 제곱에 n 더하기 1 여기에 n이 되니까 약분을 하시고 나면 n, n 더하기 1분의 1이 되므로 시그마 n이 1서부터 무한대까지 n, n 더하기 1분의 1은 1로 수렴하게 되겠죠. 그럼 리을을 보시면 네, n 곱하기 an을 보시면 네, 요 값도 루트 안으로 들어가 버리면 네, n의 제곱 더하기 n 빼기 n이 되겠죠. 요 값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유리화를 시키시면 루트 n제곱 더하기 n 플러스 n분의 a제곱 빼기 b제곱을 하면 n이 돼서 요 값도 2분의 1이 됩니다.
빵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발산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 발산하는 것은 결국 기역, 그 다음 니은, 다음 리을이 발산하게 되겠습니다. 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식이 다음과 같을 때 급수의 합을 구하세요 이랬네요. 조건식은 다른 표현으로 SN이니까 2n제곱 더하기 n이죠. an을 구하기 위해서는 sn-1을 쓰니까 2에 n-1의 제곱 더하기 n-1이 되겠네요. 요 값을 이렇게 해서 빼면 an이 나오겠죠. 네, an은 4n-1이 나오겠네요. 그러면 an 더하기 1은 n 대신에 n 더하기 1을 넣으니까 이렇게 돼서 요 값은 4n 더하기 3이 되겠죠. 질문한 값은 시그마 n이 1서부터 무한대까지 이렇게 딱 보셔서 4n 빼기 1, 4n 더하기 3 분의 1이 되니까 시그마 n이 1서부터 무한대까지 b 빼기 a 하면 4니까 4분의 1 가로 열고 4n 빼기 1분의 1 빼기 4n 더하기 3분의 1이 되겠네요. 그러면 4분의 1이 되시고요. 나열을 하시니까 3분의 1 빼기 7분의 1 플러스 7분의 1 빼기 11분의 1 지워지기 시작하죠. 네, 그러면 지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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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끝에 남은 값은 n을 무한대로 보내버리면 제로가 되므로 4분의 1 곱하기 3분의 1인 12분의 1이 답이 되겠습니다. 5번 조건이 다음과 같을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값은 이랬네요. 그러면 시수리빵에 의하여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an 빼기 2n 빼기 1분의 n이 얼마가 된다? 빵이 되겠죠. 요 값은 최고차항 계수비 2분의 1이 되므로 우리가 구하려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an 값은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6번 등비급수의 수렴 발산을 조사하세요 이랬네요. 1번을 보시니까 1번은 공비가 4분의 1이므로 바로 쓰시면 1 마이너 공비분의 초항이 딱 되니까 4분의 5 분의 1이 되므로 요거는 5분의 4가 될 테고 2번은 공비가 루트 2므로 발산하겠습니다. 3번을 보시면 요 새끼는 1 마이너 공비분의 초항이 되겠죠. 그러면 정리를 하시니까 요 값은 지워지고 루트 3분의 얼마? 1이 되겠습니다.
7번 보도록 하죠. 11분의 5를 소수로 나타낼 때 소수 n번째 자리수를 an이라고 하자. 이때 이놈의 값은 이렇게 질문했네요. 그러면 11분의 5라는 값은 분자분모에 9를 곱하면 99분의 얼마? 45가 될 테고 요 값은 0.4545 요렇게 갈 것입니다. 그러면 주어진 값은 시그마 n이 1서부터 무한대까지 6의 n제곱의 an이니까 6분의 4 더하기 6제곱분의 5 더하기 6 세제곱분의 4 더하기 6 4제곱분의 5 더하기 2와 같이 가겠죠. 분자가 같은 놈들끼리만 묶어내면 6분의 4 더하기 6 세제곱분의 4 더하기 이렇게 가는 거 하나와 6제곱분의 5 더하기 6 4제곱분의 5 더하기 이렇게 가는 등비급수 두 개를 볼 수 있습니다. 둘 다 공비는 36분의 1이므로 요 새끼는 1 마이너 공비분의 초항 이렇게 쓰시고 플러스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 하니까 36분의 5를 쓰시면 요거는 6분의 4 곱하기 36분의 35니까 35분의 36 플러스 36분의 5 곱하기 35분의 36을 하시면 요렇게 약분하시면 35분의 6, 4, 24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약분하시면 35분의 얼마? 5가 되므로 요 값은 35분의 29가 되겠습니다. 등비급수에 대해서 1번 주어진 급수가 수렴하기 위한 실수 x값의 범위를 구하라 이랬네요. 그러면 1번 보시면 공비가 1 빼기 2x 제곱이므로 마이너 1과 1 사이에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1번 푸시고 요렇게 2번 푸셔서 공통범위 잡아내시면 되겠네요. 1번을 먼저 푸시니까 이항을 하시면 2x의 제곱 빼기 2가 0보다 작다. 2로 나누니까 x제곱 빼기 1이 0보다 작다. 인수분해 하시면 x 빼기 1, x 더하기 1이 0보다 작으므로 해는 마이너 1보다 크고 1보다 작다가 되겠고요. 2번 이항하시면 2x의 제곱이 0보다 크다. 그래서 요거는 x는 0이 아닌 모든 실수가 되겠네요.
그래서 1번의 답은 이렇게 되겠네요. 마이너 1부터 x가 1, 네, 그리고 x는 0이 아니다가 답이 되겠습니다. 2번을 보시니까 급수 합을 구하라니까 급수 합은 1 마이너 1 빼기 2x 제곱분의 초항이 1이 되니까 요 값은 2x 제곱분의 1이 되겠죠. 9번 다음 급수의 합이 큰 순서대로 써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면 하나씩 다 해보셔야 되겠네요. 기역 먼저 보시면 시그마 4분의 1의 n제곱 플러스 4분의 1 빼고 2분의 1에 어떻게 n-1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요 새끼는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하시고 플러스 4분의 1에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이 되겠네요. 그러면 4분의 1 곱하기 4분의 3이니까 3분의 4가 되겠고 플러스 4분의 1 곱하기 요 값은 2가 되겠네요. 그러면 약분하시면 요 값은 3분의 1 플러스 2분의 1이 되니까 통분하면 6분의 5가 되겠네요. 니은을 보시니까 시그마 2분의 1에 n제곱 빼기 4분의 1에 n제곱이므로 요 값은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 쓰시고 빼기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을 이렇게 딱 쓰시니까 요 값은 지우면 1이고요. 빼기 4분의 1, 4분의 3이니까 3분의 4 이렇게 지우고 나면 요 값은 3분의 2가 되겠네요. 디귿 보도록 할게요. 디귿은 시그마 2가 빠지고 2분의 1에 n제곱 되고요. 빼기 4분의 1에 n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요 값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2 곱하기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 이렇게 쓰시고 빼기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 이렇게 딱 쓰시면 요 값은 지워지니까 요 값은 2가 되고요. 빼기 4분의 1 곱하기 4분의 3 뒤집으면 3분의 4 이렇게 지워서 요 값은 3분의 얼마? 5가 되겠네요. 그러면 제일 큰 것은 디귿이 되겠죠. 디귿이 제일 크고요. 다음은 기역이 크네요. 다음은 니은이 되겠습니다. 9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항이 2고 공비가 3분의 1인 등비수열입니다. 그러면 일반항을 만약에 써보시면 2 곱하기 3분의 1에 n-1승이 될 테죠. 그러면 AEN을 만약에 보시면 2 곱하기 3분의 1에 2n 빼기 1이 되니까 요 값 자체를 여러분들이 직접 써보시면 n이 1서부터 무한대까지 aen 딱 하시면 n에다 1을 집어넣어 버리니까 요거는 2 곱하기 3분의 1이 될 테고요. 플러스 2 곱하기 3분의 1에 얼마가 된다? 세제곱 요렇게 가겠죠. 그러면 요 새끼는 1 마이너 공비분의 초항 이렇게 딱 돼서 3분의 2, 9분의 8이니까 8분의 9가 되겠죠. 약분하면 3이고 약분하면 4가 되니까 답은 4분의 3이 되겠습니다. 11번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과정이다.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이랬네요. 다음 보시면 1 마이너 공비가 들어가야 되니까 요 값은 0.01이 될 테고요. 계산하고 나시면 요 값은 99분의 얼마다? 25가 되겠습니다. 12번 OP1이 6이고 PN, PN 더하기 1이 3분의 2의 PN 빼기 1, PN일 때 PN이 한없이 가까워지는 점의 좌표는 이랬네요. 그럼 X좌표와 Y좌표를 따로 보시면 X좌표는 처음에 6만큼 오른쪽으로 가니까 6, 다음 변화 없고 변화 없고 3분의 2의 제곱만큼 6이 왼쪽으로 가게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가니까 공비가 얼마다? 마이너스 9분의 4가 되겠죠. 그래서 1 마이너 공비분의 초항 이렇게 하니까 6 곱하기 이게 9분의 13이니까 13분의 9가 되겠네요. 그러므로 13분의 54가 될 테고요. Y좌표는 처음에 제로고요. 처음에 올라간 게 6 곱하기 3분의 2만큼 올라갔다가 또 마찬가지로 변화 없고 내려가죠. 그래서 빼기 6 곱하기 3분의 2의 3분의 2의 제곱만큼 내려가겠네요. 마찬가지로 공비는 마이너스 9분의 4가 되므로 1 빼기 빼기 9분의 4분의 초항 자체는 4가 되겠네요. 그래서 4 곱하기 13분의 9가 되므로 요 값은 13분의 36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구하고자 하는 점의 좌표는 13분의 54, 13분의 36이 되겠네요. 13번을 보니까 1리터의 물이 들어있는 통이 있는데 4분의 1을 A에 넣고 남은 물의 4분의 1을 B에 넣는다고 되어 있네요. 이와 같은 과정을 한없이 반복할 때 A와 B의 물의 양의 비를 질문했네요.
결국 무한히 반복하면 A에 들어가는 것과 B에 들어가는 것을 합하면 얼마가 된다? 1이 되므로 A만 찾으면 B 비커에 들어간 물의 양을 찾을 수 있겠죠. 먼저 A에는 전체 1리터에 4분의 1이 들어가니까 4분의 1이 들어오시고요. 다음 남은 거에 4분의 1을 B에 넣으니까 남은 놈은 4분의 3이 되겠죠. 그 놈의 또 4분의 3에 그거에 4분의 1을 A에 넣게 되니까 이와 같이 가겠네요. 그러면 1 마이너 16분의 9분의 4분의 1이 되니까 4분의 1 곱하기 16분의 7이 되니까 7분의 얼마? 16이 되겠네요. 약분하시면 7분의 4가 되겠죠. 그러므로 B 비커에 있는 물의 양은 7분의 3이 될 겁니다. 그러므로 A 대 B의 물의 양의 비는 어떻게? 4대 3이 되겠습니다. 14번 다음 급수가 2분의 1로 수렴할 때 x의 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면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이 x가 되겠죠. 네. 요 값은 정리를 하시니까 2 빼기 x분의 x네요. 요 값이 2분의 1이죠. 크로스로 치니까 2x는 2 빼기 x가 될 테고 이항하면 3x가 2가 되니까 구하고자 하는 x값 자체는 3분의 2가 되겠습니다. 15번 급수의 수렴 발산을 조사하세요 이랬네요. 그러면 우리가 n번째 항을 추정을 하면 an이라고 놓고 이렇게 보시면 우리는 n의 제곱이 될 테고 1 더하기 2 더하기 이렇게 가서 n이 되겠네요. 그러면 n제곱분의 요 값은 2분의 n에 n 플러스 1이 되니까 정리하시면 2n제곱에 n의 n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급수이기 때문에 시그마 n이 1서부터 무한대까지 an을 질문하는 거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2n의 제곱 n의 n 플러스 1 요 값은 최고차항 계수비 2분의 1이 되므로 빵이 아닙니다. 그래서 리빵아 시발에 의해서 이 급수는 발산합니다. 16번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사각형의 각 꼭지점을 중심으로 하여 정사각형의 각변의 중점을 지나는 4분원 4개를 그린다. 이와 같은 과정을 한없이 반복한다고 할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의 합을 구하여라 이랬네요. 그러면 초항은 어떻게 되냐면 4분원 4개이니까 4분원 4개는 원 1개죠.
원 한 개니까 반지름이 1이므로 결론은 파이 1의 제곱 이렇게 돼서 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공비를 잡기 위해서 대각선을 우리가 이렇게 그어보니까 대각선의 길이는 얼마가 되죠? 네. 2 루트 2가 되겠죠. 그런데 요놈의 길이가 1이고 요놈의 길이가 1이니까 두 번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2 루트 2 빼기 2가 될 겁니다. 그러면 닮은 비는 처음 정사각형 한 변 길이가 2이므로 2 대 2 루트 2 빼기 2가 되겠죠. 고로 1대 루트 2 빼기 1이죠. 그러면 넓이비는 제곱비니까 제곱을 하시면 1대 루트 2 빼기 1의 제곱, 전개를 하시면 3 빼기 2 루트 2가 될 테고 요놈이 바로 뭐가 된다? 공비가 되겠죠. 그래서 전체 넓이의 합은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 파이를 갖다 놓으시면 요 값은 어떻게 된다? 2 루트 2 빼기 2분의 파이가 되겠네요. 유리화를 하시면 파이 바깥으로 빼놓고 2 빼고 루트 2 빼기 1분의 1 이렇게 딱 쓰시면 파이 2분의 1 되고 루트 2 더하기 1이 되겠습니다.